파수꾼 소멸.
공포를 맞이해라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명 발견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세 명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끝이야.
아이고 아깝다. 와 근데
그 새끼 필.
무력화 중. 하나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필, 필. 피올 것 같은데 조심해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삐삐삐삐삐삐.
궁극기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.
길막 오지네.
이거 실망인데.
비켜라. 해줘도 어디야? 꺼졌어.
처리했고.
스파이크를 왜 저따 내려놓는 거? 게이야?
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전부 먼지로 만들어주지.
발 따라 그냥. 너 쌈 싸먹힌다. 걔 필이긴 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. 상대 요가 왜 이렇게 못 쏘는
이렇게 세상은 계속 돌아가지.
잘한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설치 완료. 궁극기 준비 완료.
디디디디디디.
누가 대걸레 좀 가져와봐.
태봉이야 봤어?
녀석들 아주 죽고 싶지.
됐다. 제목 공격했다. 됐다.
좀 쉬라고.
앞쪽 정찰 중.
나야? 형이야?
이 새끼 죽으면 baiting 해야지.
드디어.
참고로 벽 옆에 저지든 세이지 있다.
볼 수 없을걸?
벽 바로 앞에 있을걸?
너희들이나 저라고.
와 이거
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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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어디서 열심히 들고 있노?
비 오는데?
B라고?
아니다.
모르는 거 아니야?
얘는 안 들어온대? 총 없어가지고. 어, 다 B, B다, B, B다, B. 아, 존나 아깝네.
이거 아니야?
전부 먼지로 만들어주지.
스파이크 설치.
맞지? 너 두 명 다 이긴다. 그냥 왜 이래 이거 기대하지 마. 좋을 것 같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리 비켜.
백사랑 사이트. 사이트 에이스 뭐.
하나만 따주지, 씨발. 아. 잠깐.
덫에 걸렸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망할 녀석.
호호호.
아프. 싸늘하게 식었군.
어! 존나 많아.
무력화 발동.
재장전 중.
파수꾼 소멸.
아, 씨발, 대가리 못 맞췄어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그래서 잠수인데?
저쪽이다.
재장전.
세 명 처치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이거 실망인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누가 대걸레 좀 가져와봐.
재장전 중.
음,
잘 가.
싸늘하게 식었군. 궁극기 준비 완료.
전부 먼지로 만들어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백이십, 백이십.
응, 살아가야지. 백이십에 백이십일에. 쟤 스나이퍼 아니야?
응. 아, 회수했다. 저기.
총알이 세 발밖에 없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체킹하고.
나이스.
누가 대걸레 좀 가져와봐.
어디 나 뒤집어 잡으러 가야지.
파수꾼 소멸.
둘이 같이 재자 이렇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씨.
<laughs> 아싸, 이 새끼가 죽었다.
내가 처맞네 씨.
약화.
방어선 확보 완료.
아, 막갔네. 막갔다.
드디어 내가 김동희를 제물로 떴어.
공수 교대.